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우리 부활절 예배인데요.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합니다. 자, 우리 고백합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악을 이기라. 자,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 우리는 삶의 우선이 우리는 예배부터예요. 예배. 자, 일주일의 시작이 바로 주일날이에요. 주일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거룩한 산 예배, 이 축복 누리면서 또 우리는 뭐예요? 한 몸, 한 지체, 한 은사를 우리는 가진 세계 복음화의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인 줄 믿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복음을 누리는, 그래서 복음. 자, 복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또 복음으로 우리는 다 살아납니다. 복음 누리는 십계명. 여러분, 십계명 다 외울 수 있습니까? 우리 저기 대학생 눈을 피하네요. 양요셉. <laughs> 십계명 다 외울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 복음으로 재해석해서 나를 살리고 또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축복의 주역입니다. 자, 십계명 안에는 하나님 사랑, 누구 사랑? 또 하나가 또 있어요. 또 뭐 있을까요? 이웃 사랑. 왕제야 무슨 사랑 무슨 사랑? 아, 이게 십계명 안에 있어요. 십계명 안에. 자, 이 십계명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서 십칠 절인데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다른 신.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했어요. 자, 두 번째는 누구를 위하여냐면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라고 했어요. 섬기지도 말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했어요. 다른 신. 여기는 귀신, 여러 가지 잡신들이 있죠. 또 우상. 자, 다른 신. 자, 이 말은 우리가 복음으로 적용하면 뭐예요? 오직, 따라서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나의, 나의 주인입니다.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 따라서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입니다. 자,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 했어요. 자, 우리에게 우상이 뭘까요? 자, 우상은 다른 문화. 자꾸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데도 성막을 중심으로 사는데도 자꾸만 이방 문화하고 접하면서 거기에 우상 숭배로 빠져버렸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모든 문화를 자, 복음 문화로, 무슨 문화? 자, 우리 복음 문화로 바꾸는 우리 렘넌트들, 우리 성도님들 되어집니다. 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했어요. 하나님의 이름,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자, 함부로 하나님 이름을 맹세하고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기 때문에 우리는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알리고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 알리고 자랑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축복의 자리에 섰을 때 모든 영광, 전 세계의 모든 영광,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알리고 자랑하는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어집니다. 자, 네 번째가 뭘까요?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 자, 구약에는 안식일이지만 지금은 뭐예요? 주일 예배. 여러분이 예배 성공. 자, 따라서 합니다. 예배 성공, 인생 성공. 자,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시간입니다. 말씀. 자, 여러분 예배 드리고 그냥 가버리면 그냥 우상숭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꼭 말씀이 붙잡아지도록 여러분 집중 기도하면서 듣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기도가 되어지도록 기도 제목이 딱 붙잡아지고, 그러면서 이 말씀과 기도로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현장, 이게 꼭 여러분 붙잡아질 때 예배 성공이고 인생 성공이 되어지는 거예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했고요. 다섯 번째부터 이제 여기까지는 하나님과 하나님과 관계라면 다섯 번째부터 이웃과 관계예요. 내 부모를 뭐 하라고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자, 부모를 공경하라 했어요. 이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언약의 가정, 언약의 가정. 부모님은 우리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고 또 우리 후대들은 이 언약에 순종하는 이 부모를 공경하는 우리가 되어지고요. 그리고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자, 우리가 사람을 죽이면 안 되잖아요. 자, 이런 의미는 또 어떤 의미일까요? 살인하지 말라. 모든 생명, 생명을 영혼, 생명, 영혼을 사랑하라. 그리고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라. 자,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판단, 비판, 남탓, 정죄하지 않고 우리는 사람을 살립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자, 이건 뭐예요? 건강하고 건전한, 건전한 하나님이 주신 성. 성 알죠? 성. 성을 건전하고 건강한 성과 이 가정의 중요성. 가정. 자, 이거를 소중하게 여기라 했어요. 건강하고 건강한 성과 가정을 이루라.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의 가정이고 하나님이 주신 이 성, 건전하게 건강한 이런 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라 했어요. 도둑질. 자, 이 도둑질, 뭐 우리가 남의 것 도둑질 하겠어요? 물론 할 수도 있지만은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말라. 그래서 뭐예요? 올바른 헌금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올바른 헌금관, 또 우리가 경제관, 그리고 소유관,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올바른 이런 경제 축복 누리는 것은, 또 이 헌금을 안 하는 것은 하나님 것을 도둑질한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올바른 헌금관, 그럴 때 빛의 경제 회복되어집니다. 아홉 번째, 내 이웃에 대해서 이웃의 거짓 증거하지 말아야 했어요. 거짓 증거. 다른 사람을 해하려고 거짓말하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 했어요. 자, 우리의 말은 항상 살리는 말, 어떤 말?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어떤 사람? 살리는 말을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집니다. 그리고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결국에는 죽게 되어지는데, 어, 이 욕심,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서부터 이 욕심, 탐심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아무것도 염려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 채우신다. 욕심내지 않더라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 하셨습니다. 아멘. 자, 이게 이웃과 관계, 이웃. 자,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 사랑, 예배를 드리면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복음, 그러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 세계에 알리는 전도와 그러면서 예배 성공이 되어지면서 여러분 전도 때문에 여러분이 현장에서 모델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누립니다. 자, 여기까지 다 외우겠어요? 성규야, 다 외우겠어? 못 외우겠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자, 다, 우, 리, 안. 다, 우리. 리자가 이에 우리 안에서, 다 우리 안에서 뭐예요? 그냥 앞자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부살 간도 거탐. 부살 간도 거탐. 자, 다가 뭐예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우는 뭐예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 이는 뭐예요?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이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부, 부모를 공경하라. 살, 살인하지 말라. 간, 간음하지 말라. 도, 도적질하지 말라. 거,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 탐심. 뭐예요? 탐내지 말라. 자, 따라서 합니다. 다 우리 안에서 부살 간도 거탐.
이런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다 우리 안에 부살간도거탐. 지난주에 칠 대 절기가 뭐였어요? 선교야, 칠, 칠 대 제사가 뭐야? 아까 삼행시 했잖아. 자, 우리 대학 부회장님 칠 대 제사가 뭐였어요? 땡입니다. 자, 여러분 집중하시 바랍니다. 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꼭 붙잡아지게, 따라서 합니다. 말씀이 꼭 붙잡아지게. 그러면서 여러분이 기도 제목이 꼭 붙잡아지고, 이거를 일주일 동안 정시기도 하면서 강단 말씀 가지고 정시기도 하면서 나를 살리고, 내가 살아나니까 다른 사람에게 담을 주는 이런 증인으로 하나님 예배 성공자가 되어집니다. 자, 다 우리 안에서 부살 간도거탐. 자, 이것이 되어지면 여러분 이 십계명 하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지키고 싶지만 잘 안 되는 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우리는 뭐 하면 돼요? 복음 누리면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복음 문화로 그리스도를 알리고 예배 성공하면서 여러분 가정을 언약의 가정으로 생명을 사랑하고 건전한 성, 올바른 헌금관, 살리는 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하나님이 채우시는 것을 보는 그런 증인 되어집니다. 자, 십계명 뭐라고? 시작. 부산 간다, 간다고 탐, 하여튼 너무 오버하면 안 되겠죠. 그냥 앞자리만 부살 간도거탐만 해도 여러분 나중에 십계명 하면 탁 생각날 거예요. 자, 왕제 한번 다시 한번 해봐. 시작. 자, 칠 대 절기 뭐야? 아, 박수. 예배 성공자네 우리. 자, 우리 렘넌트들 여러분, 어, 이게 주중에 메시지가 전달될 거예요. 그러면 그냥 쓱 지나가지 말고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서 강단 말씀이 나를 살립니다. 강단 말씀으로 나에게 문제가 왔다. 이 문제 가지고 강단 말씀으로 적용하면서 여러분 길이 열려지고 선지자 문제에서 해방되어지고 제사장 또 사단이 꺾여지는 왕의 축복 누립니다. 자, 뭘로?
복음의 강단의 말씀으로 항상 들어가서 길이 열려지고 해방되고 승리하는 그런 축복, 여러분 최고로 행복자, 이런 복음의 능력자가 되어집니다.